자, 그 본문 삼 갈게요. 여기서 지금 뭐 앞에 나온 내용은 다 알다시피 파비오라는 사람은 환경 관련된 교육자이자 음악가이다 라는 내용. 자, 그 다음에 그는 wanted to teach, 가르치기를 원한다예요. 우리가 이 가르치다는 단어는 뒤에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가르치다라고 하는 이렇게 목적어가 두 개 나와요. 이렇게. 자, 우리 이걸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Teach 다음에 music을 앞으로, us를 뒤로. 그럼 us는 이리 가겠고 music이 앞으로 이렇게 오겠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바꿔 쓰게 되면, 다시 말해서 목적어 모양이 바뀌게 되면 그 앞에는 반드시 누구누구에게 가르친다는 말로 to us라는 형태로 바꿔 쓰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여기처럼 가르치는데 가르치는 대상이죠. 사람이 누구누구에게는 이게 일 번, 가르치는 과목이나 그 어떤 물건 같은 거 있죠. 그거를 이 번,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가르치다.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 목적어가 하나, 목적어가 두 개 있다 그래서 이걸 사형식 문장이라 그래요. 이거를 지금 위에 것처럼 삼형식으로 이렇게 바꾸는 거를 우리가 이제 시험에서 낼 수도 있어요. 다음 중 의미가 같은 걸 골라라 해서. 그런 경우는 이 뒤에 있던 우리가 이제 이걸 직접 목적어라고 하는 사물을 앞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앞에 있던 사람을 뒤로 보내는데 단 그 사이에 누구누구에게 가르친다는 의미의 전치사 to를 집어넣어서 문장을 만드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there was a big problem. 우리 이거 기억나지만 there is, there are처럼 뭐뭇이 있다라는 뜻을 갖고 있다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는 뒤에 오는 a big problem이라는 얘가 지금 하나죠. 단수기 때문에 앞에 동사는 was를 썼어요. 반면에 그 다음 거 보세요. There were only a few musical instruments. 여기는 보다시피 동사를 was라는 복수 동사를 쓰게 된 이유는 그 뒤에 나온 명사, 여기서 엄밀히 따지면 그 명사는 바로 뭐냐? musical instruments예요. 보다시피 여러 개죠? 이건 이제 우리가 복수를 우리가 명사로 다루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복수형 명사가 오면 앞에는 복수를 나타내는 be동사 were를 씁니다. 자, 그리고 그 앞에 a few란 단어. A few 뜻은 우리가 몇몇이란 뜻이에요.
자, 근데 이거 잠깐 정리해드리면 영어에서 a few라는 단어가 있고 a littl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둘 다 뜻은 비슷한데 a few라는 단어는 그 뒤에 반드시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들을 적습니다. 반면에 little을 쓰는 경우 뒤에 셀 수 없는 명사들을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자, 요거 차이 구분되시겠죠? 네, 셀 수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합니까? 보다시피 셀 수 있는 건 뒤에 명사의 s나 es가 이렇게 뒤에 들어가 있겠죠. 바로 여기 나와 있는 instrument처럼. 그래서 there were를 썼습니다. 해석은 뭐뭇이 있다라 그랬죠. 오직 몇 개의 음악 악기들만 있었다. In the whole town, 마을 전체. 자, 그 다음에 이거는 cannot afford to. 우리가 cannot afford to는 뭐뭐 할 여유가 없다 라는 뜻이에요. afford가 뭐뭐 할, 수, 뭐뭐 할 여유가 있다라는 뜻이니까. 자, 그래서는 살 여유가 없었다 라는 뜻이 되겠죠. 또 ones, 이 ones라는 단어 보다시피 s가 들어가 있는 것을 봐서 복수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이걸 우리가 이제 대명사라고 쓰는 거예요. 대명사. 그럼 이 자리에 지금 들어갈 수 있는 단어는 과연 무엇이냐? 앞에 나와 있는 음악 악기들이에요. 이거를 바꿀 수 있는 것은 위에 나와 있는 musical instrument. 중요한 건 복수 명사였기 때문에 뒤에 s가 꼭 들어가서 문장이 완성이 돼야 돼요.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오직 새로운 새로운 악기들을 살 수- 여유가 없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다음 갈게요. 그러나 파비오는 didn't give up, 포기하다죠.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말하였다 다음에 이때의 that은 당연히 뭘까요? 접속사겠죠? 두 문장 연결해주는 접속사 that이 사용되었습니다. 앞에 보다시피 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선행사가 들어가야 되는 관계대명사가 될 수가 없고 또 뒤에도 보면은 문장이 굉장히 길지만 완, 완전한 문장이라고 보셔야 돼요. 자, 자, 그 다음에 뒤에 보면 우리는 만들 수가 있었다라고 그는 말했다. 뭐를요? 악기들을 무엇을 가지고 object, 물건들 또는 물체들이죠. 여기서 뭐로부터 나오는 쓰레기 매립지로부터 나오는 object, 물건들을 가지고 음악 악기들을 만들 수 있었다라고 그는 말하였다. 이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뭐 이것도 우리 굳이 뒤에 나와 있는 문법을 따져보자면 make A with B. 뭐 이때 with는 무엇을 가지고 오겠죠.
해석은 B를 가지고 A를 만들다. 에서는 B를 가지고 A를 만들다. 이런 뜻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장. 요거는 선생님 문장 구조 조금 특이해서 좀 자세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A talented man named Nicholas was able to put his idea into practice. 여기 나와 있는 문법이 몇 개 있어요. 첫 번째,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talented란 단어도 우리가 알아야 되겠고 named란 단어도 중요합니다. 그다음 이 문장 전체의 동사는 바로 was입니다. 주어는 뭘까요? 주어는 man이 주어입니다. 남자라는 얘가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put A into practice. Put A, 아이고, A into practice라는 단어는 A를 practice라는 단어가 우리가 명사로 practice는 실행이라는 뜻이에요. 실행. 그래서 해석 직역을 하면 이 아이디어를 실행 속에 넣다라는 뜻인데 그 말은 무슨 말일까? 실행에 옮기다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실행에 옮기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아까 지금 선생님이 주어 동사가 그 남자가 주어고 was able to. 이것도 알아두면 좋겠죠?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다. 보다시피 was가 과거죠? 그래서 이 문장에서 이걸 굳이 바꿔 쓴다면 could로 바꿔 쓴다고 보셔야겠죠? 자, 그냥 중간에 다, 다 빼버리고 그 남자는 할 수 있었다. 이 생각을 실행에 옮길 수 있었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 앞에 있는 talented는 잠깐 보시면 ed가 붙었잖아요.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바로 이거는 과거 분사예요. 자, 얘는 하는 역할이 뒤에 있는 man이라는 명사를 앞에서 꾸며줍니다. 과거 분사의 뜻은 뭐였습니까? 뭐뭐 되언 된, 또 뭐뭐 되어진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뜻은 우리 어땠어요? 과거 분사는 수동이거나 아니면 아이고, 글씨가 잘 엉망이네요 오늘. 수동이거나 완료의 뜻을 갖는다 그랬죠. 탤런트가 재능이에요. Talented는 재능을 받은, 재능이 주어진이라는 뜻이겠죠. 재능을 남한테 주는 게 아니고 받은, 재능이 주어진, 우리가 그 말을 다른 말로 재능이 있는 남자가 됩니다. 그 뒤에 있는 이 단어도 역시 과거 분사예요. 자, 이것도 앞에 있는 명사인 named를 꾸미는데, 아, 이제 man이란 말을 꾸미는데 name이란 단어가 이름을 부르답니다. 근데 여기서도 과거 분사니까 역시 수동의 뜻으로 이름 음, 잠깐만요. 자, 이름 불리워지다. 이름 불리워지는 정도 되겠죠? 자, 한번 꺼내야겠다.